와?
어, 녹조 있어, 녹조.
아, 캐논 궁쿨 너무 짧다. 심하다, 저거는 좀. 아니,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아니, 저런
그럼 어떻게 해야지 이게 되는 거야? 아, 나 진짜.
캠을 다시 사면 돼.
아, 저, 아, 나 KD 개망했네, 나.
뭐라고?
캠을 사면 돼.
되면 안 되는데. 너무 던지는, 아, 진짜 뭐야, 이게. 아니, 케넨은 너프를 좀 해야, 뭐지, 저게? 진짜 무슨 챔프지, 저게?
아니 롤드컵에도 잘 나오고 뭐? 또 이 티어인데.
아, 궁쿨이 너무, 너무 빨라, 궁쿨이 저거.
빨 예.
궁쿨이 너무 빠른데? 아, 저거, 케넨 버프를 너무 시게 해줬어, 저거 내가 보기에. 에바야.
지금 이거 보고 있어. 이거 고치려고.
아, 솔직히 케넨 날먹임, 근데.
<laughs>
감,
와와와 귀엽게 눈봐.
예.
아니 근데 평소엔 다 이런 식으로 뜨지 않아, 평소.
뭔 개소리야. 아니, 쟤 눈이 얼마나 작은지 모르네.
야,
누가 저렇게 뜨고.
그럼 이렇게 막 뜨고 다니진 않잖아.
오, <laughs>
아니, 정빈아, 원래,
누나 이 눈을 부릅떴다거나 그러진 않았겠지.
그러면 네가 눈이 원래 작으니까 네 그냥 평소에 그렇게 뜨고 있는 거고, 원래 눈 큰 사람은 그냥 평소에 눈 큰 그대로 있어, 현빈아. 그냥 네가, 그냥 네가 눈 작은 거야, 현빈아, 그냥 네가.
아, 그럼 너도 그냥 그대로 있어. 어우, 턱 나온 것 봐.
현빈아.
어우.
와, 귀염이도. 아니, 귀여워.
자기야.
아니, 자기 자신도 너무 좋아하네.
자기하고 오지네.
개웃기네. <laughs>
그래, 자기. 아니, 현민아, 아니, 턱 만지지 좀 마.
아니, 턱 각도가 안 잡혀서.
야, 이성은 니 마체 가라.
그래야 일단 진짜 너무 세.
현민아, 그래서 언제 나오고.
봐봐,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
어, 좋아, 와봐.